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부동산을 사고 팔고 주택을 임대하는 등의 부동산 거래는 중요한 재산권의 거래이기 때문에 부동산 거래에 관한 기본적 지식과 경험이 없으면 자칫 잘못하면 재산상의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거래를 할 때 꼭 알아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먼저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동산은 우리나라 가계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부동산 거래는 안전성이 낮고요. 거래 관련 제도가 복잡해가지고 국민들이 믿고 편하게 부동산을 거래하기에는 다소 어렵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의 부동산 거래는 과거와 달리요, 거래 절차나 과정도 복잡해지고 고도화됨에 따라서 부동산 사기 사건 등 거래 관련 사고 및 분쟁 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거래는 전 재산이라고 할 정도의 큰 돈이 오가는 거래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행해져야 하고요. 안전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거래 당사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계약 전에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라든지 토지대장, 지적도, 건축물 대장 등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이런 것을 잘 살펴보고 권리관계라든가 그 부동산의 용도라든지 이용 제한 사항 등을 잘 파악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부동산 거래는 보통 이제 전문가인 공인중개사에게 이제 중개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부동산 거래의 전문가인 공인중개사에게 중개 의뢰를 해가지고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임대차하는 경우에도요, 본인 스스로도 권리관계 등을 스스로 확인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 거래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공인중개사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경우에도 본인 자신도 그러한 확인 의무를 소홀히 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 쌍방 과실을 따지듯이 피해자의 과실도 상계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생한 손해 전부를 배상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위해서 확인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면서 중요한 게 바로 진정한 권리자에 대한 확인입니다. 이 부동산 거래에서 진정한 권리자의 확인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적인 사항으로서 아무리 강조해도 이건 지나치지 않는 사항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는 사람, 즉 매수인은 부동산을 파는 사람, 즉 매도인이 과연 그 부동산의 진정한 소유권자인지를 확인해야 되고요. 또 만약에 대리인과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그 대리인이 진정한 대리인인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동산 거래 실무에서 보게 되면요, 자칭 부동산의 소유자라고 사칭하는 자들이 타인의 부동산 등기사항증명서라든지 주민등록증 등을 부정하게 입수해가지고 진정한 부동산 소유자의 인감이나 인감증명서를 위조하거나 또 주민등록증 등의 신분증까지 위조를 해가지고 범행을 조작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우리가 이름 한번 바꾸자면 어려웠죠. 그런데 이천오 년부터는 대법원이 개인의 행복 추구권을 위해서 개명을 폭넓게 허용해야 한다라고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름을 바꾸는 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어, 좀 다소 촌스럽거나 발음하기 힘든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법원에 이름을 바꿔달라고 개명허가 신청을 하면 대부분 개명허가 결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런 점을 이용해가지고 땅 주인도 아닌 사람이 이름을 바꿔가지고 실제 땅 주인 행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땅 주인 행세를 하면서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아가지고 가로채서 달아나는 이런 사기 사건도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명을 악용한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파는 사람과 그 부동산 소유자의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주소가 일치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현장을 방문하고 또 주변 확인을 통해서 그 파는 사람이 진짜 소유주가 맞는지 이런 거를 꼭 이거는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부동산의 진정한 권리자인지에 대한 확인은요, 이거는 매매에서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임대차 계약을 할 때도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매수한 사람이요, 아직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도 안 된, 등기가 안 넘어간 상태에서 분양계약서나 매매계약서를 보여주면서 임대차를 하는 경우도 있죠. 어, 가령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아직 자기 명의로 되어 있지 않은 임대인이 그 아파트 등을 주택에 대해서 임대차를 한다, 이렇게 됐을 때는 그 임대인이 과연 진정한 분양을 받은 사람, 진짜 분양받은 사람이 맞는지, 우리가 이제 분양받은 사람은 수분양자라고 하는데요. 진짜 분양받은 사람이 맞는지, 또 그 임대인이 과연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 또 그 임대인이 그 아파트나 주택 등을 예를 들면 적법하게 임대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지, 이런 여부 등을 그 경우에는 꼭 체크해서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공유부동산의 거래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유부동산이라고 하는 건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부동산을 소유하는 걸 말하죠. 예를 든다고 한다면 부동산을 지인들이 공동으로 투자해서 샀다라든지, 부부 공동 명의로 등기를 했다라든지, 또 형제자매들이 부동산을 공동으로 상속받은 경우, 이런 경우인데, 이때는 하나의 부동산을 두 사람 이상이 공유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이 부동산을 공유하는 경우에는 사실 주인이 여러 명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부동산을 사고자 할 때는 그 공유자 모두와 매매계약을 체결해야 하는 것이 원칙인 것이죠. 만약 공유자 중에 어느 한 명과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다른 공유자들의 동의 여부를 인감증명이 첨부된 위임장과 전화 연락 등을 통해서 꼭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공유부동산인 경우에는 공유자 각자의 지분이 정해져 있는 거죠. 지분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몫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지분이 모두 동일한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든다고 한다면 공유자가 세 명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 지분이 삼분의 일씩 똑같은 건 아니죠. 지분이 각자 다를 수도 있고 동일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공유부동산을 이렇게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근데 우리가 공유부동산을 매매하는 거는요, 법적으로는 공유물을 처분 변경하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공유자 전원의 동의를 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유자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적은 지분을 가진 공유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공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 물론 이제 공유자는 자기 몫, 자기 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독립한 것이기 때문에 각자 자기 지분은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몫을, 지분을 처분하는 거에 대해서는 다른 공유자들의 동의를 얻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공유 부동산인 경우에 과연 공유자가 몇 명이나 있고 각 공유자가 얼마만큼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는 등기부에 반드시 지분이 등기가 돼 있기 때문에 등기사항증명서 등을 열람하거나 발급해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공동으로 어, 소유하는 이 공유 부동산을 매매하는 것과는 달리 임대차 할 때는 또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임대차를 하는 것은 법적으로는 그 공유물을 사용 수익 관리하는 행위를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유물을 사용 수익할 때는 공유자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공유부동산을 임대차 할 때는 이렇게 에, 공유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어떤 공유자의 숫자의 과반수가 아니라 지분의 과반수이어야 한다 하는 점을 우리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컨대 그 두 명이서 건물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데 지분이 이분의 일씩 똑같습니다. 균등합니다. 그런데 그럼 이 중에서 한 사람이 자기 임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근데 이 지분이 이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딱 어떻게 돼요? 절반이 되는 거죠. 절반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과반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느 한 사람만이 나도 주인이니까 마음대로 임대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임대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분이 이렇게 이분의 일씩인 공유 부동산을 만약에 임차인이 임대차 하려고 한다면 그 공유자 모두와 임대차 계약을 해야 법적으로 유효한 것이고요. 부득이하게 공유자 한 명이 못 올 때에는 다른 공유자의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등을 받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위해서는 계약서 작성을 할 때도 신경을 써야 되죠. 어, 어, 매매계약서에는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의 어떤 인적사항, 또 부동산의 소재지와 내역, 또, 어, 매매대금, 즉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의 어떤 지급 일자, 그 다음에 소유권을 이전하는 날짜, 또, 어, 계약의 해제 사유라든지 그 밖에 특별히 당사자가 합의한 특약사항 등을 꼼꼼히 잘 기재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특히 이 중에서 분쟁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것이 바로 특약사항입니다. 특약사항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명확하게 기재를 해야 되는데 실무에서 보면 이런 점이 조금 소홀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약사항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기재하는 것이 분쟁에 대비해서 바람직한 거고요. 또 혹시 불리한 사항이 없는지 이걸 꼼꼼히 읽어보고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현재 만약에 임차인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어, 가령 주택을, 어, 우리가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근데 그 경우에 그 임대차를 매수인이 인수하는 조건으로 사기로 했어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요, 계약 체결 전에 그 임차인의 동의 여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컨대, 어, 부동산을 사는 사람이 임대차 보증금을 인수하고 그럼 매매대금에서 그 보증금만큼을 공제하는 조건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약을 체결했어요. 근데 만약에 임차인이 나는, 어, 임대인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 나는 계약을 더 이상 유지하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임차인이 임대인의 변경을 이유로 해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거래 당사자 상호 간에, 그렇죠, 곤란한 문제가 발생할 소지도 있게 되겠죠. 어, 우리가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요, 이제 계약금을 대부분 지급하게 되죠. 그래서, 어, 대개 그 매매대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계약금으로 정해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에, 물론 이제 뭐 매매계약뿐만 아니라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경우에도 보증금이나 전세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계약금으로 걸고 있죠. 또, 어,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걸 우리가 분양을 받을 때도요, 분양계약서에 보면 계약금을 십 퍼센트를 걸도록 보통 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번, 어, 관례적으로 계약금을 주고받고 있습니다만은 계약금을 주고받는 의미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계약금을 주고받는 거는 여러 가지 목적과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선은 계약이 체결됐다라는 증거로 삼기 위한 목적도 있고, 또 계약을 확실하게 이행하도록 구속을 가한다는 목적도 있고요. 또 계약상의 약속을 어긴 경우, 즉 위약을 했을 때는 불이익을 가하기 위한 목적도 있는 거고, 또 거래대금의 일부를 미리 지급하도록 하는 목적도 있는 거고요. 또 만약에 당사자 중에 한 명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해약을 한다 할 때는 해약할 때 받을 수 있는 어떤 불이익의 기준으로 삼기 위한 목적 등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걸 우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계약금은 그러면 우리가 사실 관례적으로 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만은 법에는 반드시 몇 퍼센트를 지급해야 한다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계약금은 당사자가 합의하는 대로 정해가지고 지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계약금은 계약 체결 시에 대개 전부를 지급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반드시 계약 체결 시에 전액을 다 줘야 되는 건 아닙니다. 나누어서 일부씩 지급하기로 약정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도 보면은요, 계약 체결하는 날 일부만을 지급하고 그 다음 날 또는 며칠 후에 나머지를 또 지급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요, 계약금을 실제로는 주지 않았지만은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계약금을 빌려서 낸 것으로 하고요, 차용증을 써주는 경우도 있어요. 또 계약금의 일부만 주고 나머지 금액을 다 줄 때까지, 그때까지 기간 동안 이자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 우리가 다툼이 있었던 사례 중에는 십팔억 팔천오백만 원의 상가 건물에 대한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는데요. 매수인은 계약금 삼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근데 오천만 원만 계약할 때 주고 나머지 이억 오천만 원에 대해서는 이자로 월 삼백만 원씩을 그 건물에 있는 임차인이 나갈 때까지요, 매월 매도인의 계좌로다가 이렇게 송금해 주기로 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에도 계약금을 지급한 것으로 봐야 되느냐 하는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차용증을 써주거나 계약금 전액에 대해서 이자를 주기로 하는 것도 계약금을 준 것과 마찬가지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그 부동산 거래에 관하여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사항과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소유권 등의 권리관계, 또 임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대리할 수 있는 권한이 확실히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확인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유념하셔야 됩니다.